자, 여러분들 특가로 금강비도 구매를 한 다음에 바로 즉시 완료를 눌러볼 거예요. 도안 여기 있죠? 이걸로 가자. 금강비검, 금강비도 6900. 자, 샀습니다. 자, 여러분들 6900에 그냥 샀어요. 이걸로 가겠습니다. 자, 이거를 받고 바로 제작까지 갑시다. 촉매제까지 넣어주고요. 과연 나는 웃을 수 있을 것인가? 여러분들 추천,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금강비도 한 개를 제작하시겠습니까? 제작을 누르겠습니다. 자, 누른다! 고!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 바로 즉시 제작! 이거를 누르면, 자, 제발 이걸로 졸업하자! 자, 갑니다. 아, 못 보겠다. 자, 3, 2, 1, 고! 고! 오, 떴어! 소리 때문에 알았어! 눈은 가렸지만. 근데 예리함이 아니네. 일단 일반 금강비도 이거라도 떴는데, 아, 이왕 떴고 예리함 좀 떠주지 마! 자, 이제는 여러분들 강보를 봐야 되죠. 거래 가능이냐 아니냐 먼저 보고 강보 딱 보면, 자, 일단은 거래 불가하고 강보는 짠! 강화보장 3 망했네요. 한 번 더 사라고. 오늘 한 번 더는 안 갈 거예요. 저거 장터를 다시 15분 동안 위로 올려야 되는데 그러기는 싫어. 자, 강화까지 해봅시다. 세기로 강화 가자. 오케이, 갑니다. 자, 바로 여기서 4 가고요. 그 다음에 5. 자, 갈 수 있나요? 자, 여기서 실패하네. 아, 괜찮아. 오히려 좋아, 여러분들. 액땜 했어요. 이 기세로 9강 갑니다. 액땜 제대로 했다. 오졌다. 이거 7강 가. 아니, 괜찮아. 아직 이거 다 끝난 거 아니니깐요. 이거 일단 7강까지 가겠습니다. 자, 6강. 자, 그 다음에 이거 딱 누르면, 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 갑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 <laughs> 즐거웠습니다.
아, 진짜 게임하기 싫다. 그거 예리금강 복구 재료임. 복구 재료로 쓰면 되죠. 한동안 쓰다가. 아, 재물은 여기서 안 하려고 했잖아. 7강부터 재물 하려고 했지. 원래 7강까지는 바로 가니까. 아, 아니에요. 오늘 안 갈 거예요. 저거를 사야 되는데 후보도 좀 마련을 해야 되고, 그냥 저걸로 사다가 주워 먹길 바래야지. 다시 살려면은 장터에서 15분 동안 저죽거리를 또 해야 돼요. 그건 아닌 것 같아. 그 파편도 아직은 부족하고 하지도 못해. 모든 원흉은 금강갑주 그거 때문에 스노우볼 오지게 굴려갔어요. 그거를 제가 만약에 금강 갑옷으로 만들고 떴으면은 약간 양상은 다를 수 있었어. 근데 그거를 잘못 만드는 바람에 그 스노우볼이 그때부터 지금까지 저를 이렇게 만들고 있는 거예요. 스노우볼 개 오졌습니다. 자, 아무튼 간에 아까 접는다는 건 그냥 방송이었고 게임은 열심히 사냥 돌려놓을게요. 안 접습니다. 자, 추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냥 요거 들고 있을게요. 요거. 아, 근데 왜 눈물이 나올 것 같지? 되는 게 없네요.
17%. 이거 복구. 오! 됐어! <laughs> 쓰레기 게임. 개쓰레기. 야, 진짜 마음고생을 이렇게 시키냐. 개쓰레기. 우주 개쓰레기 게임 진짜. 씨. 이게 게임이냐 이게? 와, 진짜. 와. 6강이라도 만들면 모르는데 6강도 못 만들었어. 17% 성공하고 70% 실패. 아, 왜 이렇게 우울하냐 이건. 자, 여러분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여기에서 마무리 지을게요. 여러분 즐거웠지? 여러분만 즐겁다면 되기는 개뿔 진짜. 아, 개빡치네. 금강갑조부터 시작해가지고 금강은 나하고 왜 이렇게 안 맞냐? 진짜 너무 안 맞는데 금강하고 나하고는 4대가 안 맞아. 4대가 금강하고 나하고 금강하고 무슨 원수졌나? 금강 나오고 나서 진짜 캐릭이 말이 안 되게 이러는데 말도 제대로 안 나온다. 이거는 업보인가 보다. 여러분 안녕. 네, 고생하셨습니다. 저도 지금 금강비도 제작 눌렀어요. 금강비도 저를 제물로 해서 예리함 뜨시길. 예리함 뜨면은 구독 좀. 일단 여기서 마무리. 잠깐 좀 머리 좀 식히자. 안녕.